우리 동네 미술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미술쌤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강아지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귀여운 강아지죠. 예, 지난번까지 저희가 기초적인 정물과 그 소묘의 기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제는 조금 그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조금 더 심화된 이제 소묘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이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강아지의 특징은 일반적인 저희가 살펴봤던 정물들과 달리 질감이 다르죠. 살아있기도 하지만 그림에 그 나타나진 않고요. 보면 이제 털로 덮여져 있어서 그 질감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그 부분이 가장 고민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부분도 오늘 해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먼저 형태를 그려야 되죠. 형태를 그려야 될 때 이 부분 귀, 코, 이 끝부분, 이런 먼저 각을 찾아주세요. 형태를 그리실 때 마치 큰 통나무를 조각을 하듯이 먼저 크게 크게 잘라 나갑니다. 크게 크게 그려 나가시다가 조금씩 그 각을 찾아주시고 조금씩 그것을 세밀하게 잡아주실 수 있어요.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 편에 시범 소묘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잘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태는 그렇고, 자, 이제 털을 그려야 되는데, 이제 강아지의 겉모습을 그려야 되는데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 전에 살펴봐야 할 게 있습니다. 이제 이 덩어리감, 입체감이 우선입니다. 그것을 찾아봐 줘야 되는데, 첫 번째 사진 하나 볼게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 그 도형들이 있죠? 머리 부분은 구, 주둥이 부분은 누워있는 원기둥, 그리고 목 부분도 서있는 원기둥 모양입니다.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떤 정물을 그리든 그게 크게 봤을 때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가. 그리고 이제 다음 사진 보실게요. 요 화살표가 이제 빛의 흐름이죠. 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자, 그림 보셨고요. 빛이 이렇게 떨어지면 얼굴 부분, 머리 부분은 이렇게 돌아가고, 빛을 받으면 이 부분이 밝고 넘어갈수록 어두워요. 코도 똑같아요. 밑이 이제 입 아래 부분은 더 어둡고 이렇게 빛의 흐름이 돌아가고, 목 부분도 그렇죠? 이렇게 돌아가서 뒷부분이 어둡습니다. 그것을 먼저 봐주셔야 돼요.
어떤 그림 등의 경우 털과 얼굴과 눈과 코와 귀 이런 것들을 정말 잘 묘사하셨는데 잘 멀리서 보면 이 덩어리감, 입체감이 떨어져 보여요. 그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입체감을 먼저 생각하고 들어가셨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좀 강조하고 넘어갑니다. 털을 보기 전에 이 강아지가 갖고 있는, 형태가 갖고 있는 이 입체감, 덩어리감을, 아, 그 부분을 톤을 넣고 들어가요. 묘사를 먼저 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톤을 넣습니다. 부드럽게 톤을 넣어줍니다. 제 다음 시범 영상을 보시면 그게 나와 있고요. 어느 정도 톤이 올라갔다 생각하면 그때부터 어디를 묘사해야 되냐면은 요 가장자리 부분 있죠? 이 강아지의 그림의 경우에 특징이 귀 부분에 털이 많고요. 그림자가 꺾이는 이 부분의 털이 길기도 하고 이 부분이 도드라지게 사실 보였어요, 사진에서. 그래서 저는 요 부분의 묘사를 좀 해줬어요. 그리고 또 요 부분. 여기도 털이 있는데 털 하나하나 그리는 타입이 아니고 기본적인 소묘를 저희가 살펴보는 거기 때문에 매끄럽게 하지 않고 듬성듬성했죠. 매끄럽지 않고 약간 좀 꼬불꼬불 털이 있는 듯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렇게 했어요. 요번 그림의 제 특징이 있죠. 뒤에 배경을 넣어줬어요. 왜냐하면 이 강아지가 흰색인데 강아지 가장 밝은 부분이 이 종이의 부분하고 색깔이 같으니까, 같게 표현되니까 그 배경과 강아지 입체감의 차이를 주기 위해서 배경에 연필톤을 넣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모서리 부분이 표현되게 됐죠. 그리고 이쪽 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표, 털이 표현되게 했는데, 이제 이건 다음 시범수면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정도 톤을 넣고 지우개와 연필 묘사, 지우개로 날카롭게 지워주고 연필 묘사를 통해서 이 가장자리 부분을 묘사해줬어요. 그럼 이제 얼굴 같은 경우 특히 이 부분은 안 그렇지만 얼굴 부분 같은 경우는 털이 짧아요. 털이 짧은데 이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매끄럽게, 무슨 비닐도 아니고요. 그죠? 할 수도 없고 비닐처럼 이렇게 매끄럽게 할 수도 없고, 한 가지 제가 쓰는 방법은 짧은 선을 씁니다. 짧은 선들을 중첩해줘요. 조금씩. 털이 흐르는 방향으로, 항상 그렇진 않았지만 털이 흐르는 방향으로 이 짧은 선들을 써주고 그게 조금씩 중-, 중첩되는 모습을 보이고 조금 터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지면 얼핏 그 복실복실한 털을 가진 인상을 줍니다.
실제 묘사와 실제적인 묘사와 그런 터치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면서, 사실 그리시는 이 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시청자분, 예, 시청자분께서 이걸 보시고 실제 경험해 보시고 자신이 쓰시는 선을 경험하시면서, 아, 이렇게 쓰면 이런 느낌이 나고 이렇게 하면 이런 느낌이 나는구나, 조금 겪으셔야 돼요. 예. 본인의 경험과 본인의 그 이제 노하우가 쌓이셔야 되는 부분이세요. 이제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나면 제가 알려드리긴 하지만 직접 그리시는 분의 개성과 노하우가 정말 티는 안 나지만 서서히 그게 개발되게 되거든요. 그건 이제 나중에 나올 거긴 하지만, 예, 아무튼 이 짧은 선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을 쓰면서 경험해 보셔야 이게 늡니다. 처음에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제 이제 기본적인 이제 강아지나 동물을 그린 노하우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강아지를 그려봤으니까 고양이 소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 강아지를 그린 시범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빠른 영상 하나와 느린 영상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시는 분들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미술쌤이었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그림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